지금까지 세계의 많은 예언가들이 3차 세계대전의 발발에 대해 예언해왔다. 그리고 그중 대부분의 예언가들은 3차 세계대전이 지금껏 발생한 그 어떤 전쟁보다 무섭고 가혹한 전쟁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그런데 이는 굳이 예언가가 아니더라도 쉽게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일 것이다. 그동안 각국의 무기는 무섭도록 발전했고 만약 핵전쟁이라도 벌어지는 날에는 전 세계의 공멸까지도 우려해야 할 정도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만약 3차 세계대전이 발생한다면 과연 어디에서 무엇 때문에 일어나게 될까? 이에 대해 상당수의 학자들과 전문가들은 제3차 세계대전은 이것 때문에 벌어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그것은 바로 물이다. 물을 놓고 벌이는 보이지 않는 전쟁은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되어 왔다. 나일강은 적도 부근에서 시작되어 지중해까지 흐르는 강이다. 그런데 나일강의 수자원을 두고 상류에 속하는 나라들과 하류에 속하는 이집트는 이미 오랜 세월에 걸쳐 큰 갈등을 겪고 있다. 나일강 상류에 위치한 국가들은 나일강의 수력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수력발전소를 건설하거나 수로공사 등을 추진하고 싶어한다. 그러나 나일강 하류에 위치한 이집트는 이를 강하게 반대해왔다. 강의 상류에 있는 국가들이 나일강의 물길을 다른 곳으로 돌리거나 수력발전소를 세우면 이집트는 물 부족에 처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정작 이집트는 나일강에 아스완 댐을 건설했고 자국에 유리하게 나일강의 수자원을 이용하고 있다. 이 때문에 나일강에 접한 다른 국가들은 오래전부터 이미 여러 차례에 걸쳐 댐을 건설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었다. 하지만 이집트는 그럴 경우 폭격할 수도 있다고 선언하면서 다른 나라들을 강하게 압박하며 반대해왔다. 그러던 중 에티오피아가 심각한 전력난을 이기지 못하고 2011년부터 수력발전용 댐 건설을 강행했다. 이 댐의 문제로 이집트와 에티오피아 양국은 지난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수많은 회담을 했고 주변국들과 국제기구도 두 나라 사이를 중재하려고 많은 애를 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티오피아와 이집트는 원만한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있다. 그러는 중에 에티오피아의 댐 건설은 마무리되어 2020년부터 물을 채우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도 이집트와 에티오피아는 큰 갈등을 빚었다. 에티오피아는 댐에 물을 채우는데 5에서 7년 정도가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이집트는 크게 반발하며 더 긴 기간에 걸쳐 서서히 물을 채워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이처럼 나일강은 여전히 언제 터질지 모르는 분쟁의 씨앗으로 남아있는 것이다. 물로 인해 분쟁을 겪고 있는 곳은 또 있다. 바로 요르단강이 지나는 지역이다. 요르단강 주변에는 이스라엘과 요르단, 시리아, 팔레스타인이 위치해 있다. 그런데 이곳의 수자원 갈등은 이미 재앙에 가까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다.
요르단강은 지난 몇십 년에 걸쳐 그 수량이 이미 작은 개천 수준으로 줄어들었다. 요르단강의 수량은 최근 약 60년간 약 90% 이상 감소했다. 그리고 수자원 고갈의 주범으로 꼽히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이다. 요르단강은 이스라엘 내에 있는 유일한 하천이다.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 강에 파이프라인을 설치하여 물을 사용했고 그 부근에서 무분별하게 지하수를 개발했다. 이러한 일들이 결국 요르단강의 물을 급격히 고갈시킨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다. 또한 이스라엘이 1967년 3차 중동전쟁 때 시리아로부터 빼앗은 골란 고원을 돌려주지 않는 이유도 물 때문이라고 보고 있다. 이스라엘은 지하 파이프라인을 통해 이곳의 물을 이스라엘 영토로 끌어들이고 있고 이는 이스라엘에서 사용하는 식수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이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상수도 매설 지도는 핵시설 다음으로 중요한 국가 기밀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전 수자원 장관인 마이어는 이런 말을 하기도 했다.
물이 부족해지면 우리는 의심할 것도 없이 전쟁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이뿐만이 아니다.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강 유역에서도 물을 두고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최상류에 위치한 터키가 유프라테스강 유역을 개발하고 댐을 짓기 시작하자 시리아와 이라크가 이에 크게 반발한 것이다. 이 밖에도 중동 곳곳에서는 지하수 문제를 두고서도 국가 간 갈등이 벌어지고 있다. 이처럼 기후변화와 인구 증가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점점 물이 귀해지고 있다. 세계에서 가장 물이 풍족한 국가는 바로 캐나다다. 그러자 캐나다의 한 기업이 5대5의 물을 다른 국가에 수출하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그런데 이에 캐나다는 남에게 줄 물이 없다고 밝히면서 물을 대량으로 수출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을 만들었다. 이것만 보아도 현재 전 세계에서 물이 얼마나 중요한 전략물자로 변했는지를 알 수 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히 중동에서 물을 두고 벌이는 갈등은 이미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보고 있다. 지난 수십 년간 기후변화와 인구 증가로 인해 더욱 심화된 물 부족 문제는 중동 지역 내 갈등의 원인이 되고 있다. 수자원 문제는 각국의 경제 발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생존에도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이다. 전문가들이 제3차 세계대전은 중동에서 물전쟁으로 시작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이유다. 그런데 이런 물 부족 사태와 가뭄에 대한 예언이 있어 눈길을 끈다. 예언을 남긴 사람은 바로 인류 역사상 최고의 예언가라 불리는 노스트라다무스다. 그는 심각한 물 부족과 이로 인해 벌어질 일에 대해 예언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을 들어보자.
물에 대한 심한 갈등으로 인해 마인츠의 사람들이 그들의 품위를 버리게 될 것이고 식민지에 사는 사람들은 격렬히 투덜거릴 것이며 그들의 위대한 지도자는 라인강에 던져지게 될 것이다.
스위스와 이웃 국가들은 가뭄으로 인해 전쟁에 관여하게 된다. 바다의 생물이 모습을 드러내면 제네바의 기근은 더 심해질 것이다.
노스트라다무스는 극심한 가뭄이 벌어질 것이라고 예언했다. 그리고 그 가뭄으로 인해 스위스와 그 이웃 국가들, 즉 유럽 국가들이 전쟁에 관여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예언에서 이야기한 유럽은 현재 물로 인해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는 중동 지역과 지리적으로 아주 가깝다. 더군다나 이집트와 이스라엘에서는 이미 전쟁과 폭격 등의 무력 충돌 가능성에 대해 스스로 언급하기까지 했다. 그래서 이 예언은 꽤 현실성 있게 느껴진다. 이 밖에도 노스트라다무스는 인류 최후의 대재난이 벌어지기 전에 대홍수가 올 것인데 그 전에는 전 세계가 극심한 가뭄에 시달리게 될 것이라는 예언도 남겼다. 현재 전 지구는 심각한 기후와 환경 문제에 직면해 있다. 그리고 이미 물로 인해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는 국가들이 있다. 이럴 때 만약 심한 가뭄까지 발생한다면 가뜩이나 물 부족 문제를 겪고 있는 국가들 사이에서는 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과연 전 세계는 이러한 지구와 환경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을까?